먹어.
<laughs> 알았어. 아빠 이거만 먹고 줄게. 좀만 기다려. 금방 줄게. 아, 이렇게 가만히 있길래 배 안 고픈 줄 알았잖아. 금방 줄게.
응. 아, 와, 아빠 죽냐? 죽어. 어떻게? 아빠 죽어? 아빠 죽어? 야, 아빠 죽는다고.
어제는 하루 종일 이 숲속에 비가 내리더니 오늘은 엄청 맑습니다. 그래서 오랜만에 또 완벽한 우중차박을 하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. 그리고 오늘은 차량이 바뀌었죠. 이 차량은 랜드로버 디펜더 110 차량입니다. 랜드로버 공식 리테일러 KCC 오토모빌에서 차량을 대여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되게 좋은 경험 또 오늘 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이 디펜더 차량이나 랜드로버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경험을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KCC 오토모빌 매장이 참 많습니다. 그 매장 중에 댁에서 가까운 매장 찾으셔서 오늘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부터 10월 말까지 제 영상을 보시고 시승 신청을 하시면 소정의 사은품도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KCC 오토모빌에서 랜드로버 차량을 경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즐겁게 잘 놀다가 집에 가는 것 같습니다.
이제 뭐 텐트도 다 말렸고 짐도 다 정리했으니까 천천히 유아랑 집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캠핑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